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무주리조트 가이드 중에 스키장 갈 때 준비물 편입니다. 기존에 많이 있는 스키장 갈 때 준비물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고급 장비들이 많이 나오고 내가 이 정도 장비 갖고 있다 하는 자랑질이 많기 때문에 저는 그것보다는 초보분들이 기본부터 어떤 걸 챙겨야 할지, 어떤 거는 안 챙겨도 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그걸 왜 챙겨야 하고 왜 안 챙겨도 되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추천 항목입니다. 네, 너무 의외지만 자동차가 있겠습니다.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제 무주리조트는 교통편이 굉장히 빈약한 편입니다. 셔틀도 사실 그렇게 타 리조트에 비해서 많은 것도 아니고 시간대도 많지 않고 그래서 조금 불편한 감이 있고요. 시외버스를 타고 들어온다고 해도 굉장히 불편합니다, 루트가. 특히 렌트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스키샵에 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가능하지가 않고요. 만약에 리조트까지 버스 터미널에서 택시를 타고 온다 그러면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비가 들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자동차가 필요하다, 이런 의견입니다. 샵과 리조트의 거리가 생각보다 멉니다. 이 지도로 봤을 때는 그렇게 멀지 않아 보이는데 막상 걸어 올라간다, 이건 말이 안 되고요. 일단 자동차를 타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리조트 내 시설 간 거리도 상당히 멉니다. 무주 리조트가 우리나라에서 3위 안에 드는 큰 리조트인데 시설 밀도가 그렇게 빽빽하지도 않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어딘가에 이동을 할 때는 걸어서 이동하면은 진짜 너무 힘들고요. 차를 이용해야 이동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스키 보드 장비들의 무게가 상당히 무겁습니다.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이거 들고 어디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정말 힘든 일이고요. 그 다음에 겨울이다 보니까 이 개인 짐도 한가득이죠. 이 개인 짐 들고 스키나 장비, 보드 장비 들고 부츠 들고 벌써 지옥길이 펼쳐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리조트 내에 유료 사물함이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작아서 수납을 많이 못합니다. 그래서 차가 있어야 짐도 좀 여유롭게 챙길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응급 상황 시 대처가 힘들다. 갑자기 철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거나 누군가가 다쳤거나 이런 상황이 생기면 사실 셔틀을 이용하면은 시간이 너무 띄엄띄엄 있기 때문에 응급 상황에서 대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자동차가 꼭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보통 이제 대학생분들, 제가 대학생일 때는 사실 대학생이 차를 갖고 있는 경우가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셔틀로 이동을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굉장히 불편했고요. 요즘에는 대학생분들도 차가 있는 분들이 꽤 많고 사회초년생분들도 차가 거의 있죠. 그러니까 꼭 차가 있는 분을 섭외하시든가 아니면은 뭐 인터넷 카페나 아니면 소모임 같은데 카풀을 이용할 수 있는 것도 많으니까 이왕이면은 차가 있는 분을 섭외하시거나 아니면 자기가 차가 있거나 차를 이용하시는 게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자, 평상시에는 아무 차나 좋습니다. 날씨가 맑을 때는 아무 차나 좋지만 밤사이에 폭설이 왔거나 땅이 얼어붙었을 경우에는 후륜차는 올라가면서 이제 정신을 못 차릴 수가 있죠. 엉덩이를 실룩실룩 하면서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후륜차는 사실 좀 피해 주시고요. 대부분은 전륜차라서 상관이 없는데 외제차 같은 경우는 좀 후륜차가 많잖아요. 그리고 샵에서 픽업을 해준다고 해도 막상 이제 샵 일정이랑 이제 맞춰야 돼가지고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일단 그래서 무조건 차가 있어야 된다. 이거를 간과하시고 오시는 대학생분들이 꽤 있습니다. 렌트를 해서라도 차를 끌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 링크가 하나 있는데 이거는 후륜이 눈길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유튜브 영상이 하나 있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니셜 D처럼 움직이고 있죠. 유료비트라도 깔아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실룩실룩 하면서 올라가지를 못하고 있죠. 전륜은 그냥 쭉 올라가면 되죠. 네, 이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어서 후륜은 눈이 많이 왔을 때는 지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눈장갑이 있습니다. 뭐 요렇게 그냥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눈장갑이요. 요런 게 있고, 이렇게 손가락 장갑도 좋고 벙어리 장갑도 좋습니다. 어쨌든 눈이 달라붙지 않는, 그 다음에 약간의 방수기가 있는 눈장갑이면 뭐든 좋습니다. 무조건 싼 거, 싼 거, 싼 거. 기능성은 필요 없고요. 방수가 될 것 같은 느낌의 눈장갑이면 뭐든 오케이입니다. 대형마트에서 10,000원 안짝으로 살 수 있고, 인터넷에서도 10,000원 내외 가격대면 충분하죠. 5,000원짜리도 있고. 근데 무조건 이건 제일 필요한 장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안 가지고 오시면 인터넷에서 5,000원 파는 이 눈장갑을 샵에서 20,000원에 사야 합니다. 이 정도 가격대에 살 수 있는 것을 샵에서 20,000원에 사야 하니까 꼭 빼놓지 말고 구해 오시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 장갑, 벙어리 장갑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관없고, 가장 좋은 장갑은 집에서 쓰던 눈장갑, 그냥 눈 뭉칠 때 쓰는 그런 장갑. 그 다음에 눈이 달라붙는 털 소재나 패브릭 장갑은 절대 비춥니다. 왜냐면은 이 넘어지잖아요, 잘 초보분들은. 그때마다 이 손에 눈이 달라붙는데 이게 체온 때문에 녹아버리면 그게 또 손에서 얼기 때문에 동상 위험도 있고요. 축축해서 이제 또 불쾌하고, 그러니까 꼭 방수가 될 것 같은 느낌 눈장갑이면 됩니다. 자, 세 번째로는 정강이를 덮는 양말입니다. 네, 이렇게 정강이 정도는 덮어주는 요런 양말. 보통 이제 양말은 여기까지 이제 발목 위까지 이렇게 있는데, 이거보다는 이제 완전히 정강이 덮는 이런 양말을 약간 추천을 드려요. 보통 인터넷에서 10,000원 안짝이면 이것도 사더라고요. 약간 두께감 있는 게 좋지만 그냥 일반 사이즈, 일반 두께의 양말도 좋습니다. 어쨌든 정강이가 덮이면 최고다. 그렇다고 뭐 꼭 정강이를 덮어야 하느냐? 덮으면 좋지만 없으면 그냥 일반 장양말 아니면 등산 양말 정도 신으셔도 무방합니다. 발목 양말 절대 안 되고요. 수면 양말 안 됩니다. 일반 양말 중에 면 양말이 최고고요. 자, 다음 장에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스키의 경우 정강이를 이제 부츠 앞면에 이제 밀착하고 타게 되므로 적극 권장합니다. 스키용 양말이 따로 있긴 한데요. 가격대가 조금 있고 평소에 신기에는 디자인이 별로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축구 양말 추천드립니다. 인터넷에서 대략 10,000원 정도 합니다. 축구 양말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도 신고 다닐 만한 디자인인데다가 하나쯤 있으면 여러모로 쓸만하기 때문에 하나쯤 있으면 좋지요. 추울까봐 양말 두 겹 신으면 안 됩니다. 가끔 이렇게 양말 위에 수면 양말 신고 오시는 이렇게 복실복실한 수면 양말 신고 들어오시는 분들 있는데 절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두 겹 신는다고 이렇게 따뜻하지 않습니다. 원래 발은 시려워요. 두 겹을 신든 세 겹을 신든 한 겹을 신든 똑같이 시렵습니다. 오히려 이제 부츠 안에서 이제 발이 헛돌고 이 발이 헛돌면은 부상 위험이 좀 증가하는 거거든요. 대부분의 신발이 그런 기능성 신발들이 어떻게 하면 발이랑 신발을 완전히 밀착시켜서 하나처럼 움직일 수 있을까, 이거를 연구하면서 만드는데 굳이 이걸 역행해서 신발이랑 발이 따로 놀게 만들 필요는 없잖아요. 그 머리 좋은 사람들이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굳이 내가 이렇게 위험을 초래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높은 확률로 물집 잡힙니다. 이거 이 안에서 양말 두 개가 이렇게 마찰을 일으키면 생각보다 살이 금방 헐어요. 그래서 절대 비추고요. 꼭 이거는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으로는 내복입니다. 그냥 내복 히트텍, 발열 내복 뭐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그냥 내복이면 되는데 대신 내복이 너무 두꺼우면 오히려 움직이는데 불편합니다. 스키, 보드 모두 굉장히 다이나믹한 운동이기 때문에 몸이 불편하면, 몸이 움직이는데 특히 관절 같은 게 움직이는데 불편하면 실력도 잘 안 나오고요. 불편하니까 얇은 내복 위아래로 입으시면 되고요. 보온과 더러운 옷으로부터 내 피부를 보호한다는 느낌으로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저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렌탈복은 조금 더러운 편이기 때문에 굳이 내 몸에 직접 닿는 것보다는 내복 하나 입어서 좀 막아주는 게 좋겠지요. 그리고 내복 위에 스키복 바지 바로 입는 게 좋습니다. 이 내복, 청바지 혹은 추리닝, 그 다음에 스키복 바지 이렇게 세 개 입으면 움직이기도 힘들고 덥기도 하고 무겁습니다. 예, 비추고요. 그냥 내복에다가 내복에다가 스키복 정도 입으면 딱 맞아요. 추울 것 같아도 생각보다 이 스키나 보드 타시면 대부분 하체로 하는 움직임이기 때문에 금방 허벅지가 불타오릅니다. 열이 엄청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하체는 추운 게 없어요. 그러니까 꼭 이렇게 입어주시고요. 많이 입어봤자 화장실 급할 때 절차만 까다로워지니까 이렇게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넥 워머나 balaclava, 요렇게 이제 목 정도 감싸는 거, 요거죠. 목 정도 감싸는 거를 넥 워머라고 하고, 요렇게 머리까지 이렇게 감싸는 거를 balaclava라고 합니다. Balaclava. 이 은행 강도들이 많이 쓰는 요 balaclava요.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적이나 편의성으로는 balaclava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머리가 긴 여성분들은 balaclava가 불편할 수 있지만 다들 어떻게 어떻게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가능하다면 balaclava 추천드리고요. 보통은 balaclava랑 헬멧 요렇게 세트로 주로 스키어들이 요렇게 많이 타고요. 그 다음에 넥 워머에 비니 요렇게 하는 거는 주로 보더분들이 요렇게 많이 합니다. 근데 보더분들도 요즘에 헬멧을 많이 쓰시거든요. 그래서 balaclava를 쓰시는 경우가 많이 늘었어요. 진짜 요즘에는 이게 많이 보여요. 안전상의 문제로 헬멧을 많이 쓰는 추세니까요. 요렇게 요 정도. balaclava 같은 경우도 인터넷에서 한 6, 7천 원이면 살 수 있거든요. 뭐 이거는 사실 사가지고 평소에 쓰기는 좀 그런데, 그래도 스키장에 한 번씩 오실 때마다 쓰신다면 평생 쓰실 수도 있으니까 하나 구입해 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핫팩. 야, 이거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핫팩은 이제 내 몸을 따뜻하게 하려는 게 아니고요, 휴대전화 데피려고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날씨가 이제 추우면 주머니 속에 휴대전화가 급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폰 같은 경우는 50% 남았었는데 갑자기 꺼져요. 추우실 때 많이 경험해 보셨죠? 스키장은 진짜 춥기 때문에 이거 웬만하면은 핫팩이랑 같이 넣어놓는 게 좋고요. 이 일행들이랑 어쩌다가 이렇게 흩어졌는데 연락 안 되면 곤란하잖아요. 근데 여기 어딘지도 모르겠고 언제 만나자고 어디서 어떻게 만나자고 얘기도 안 했는데 몇 번 굴르다 보니까 애들이 없어. 매우 곤란하니까 핸드폰은 엔간하면 갖고 다니시되 핫팩을 꼭 같은 주머니에 넣으셔서 보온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스키복 두꺼운데 주머니에 넣어놓으면 핸드폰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과학 시간에 배웠듯이 옷이 내 체온을 보호해주면서 따뜻해지는 거지 그 자체로 따뜻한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주머니에 넣어놓으면 그냥 밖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꺼집니다. 그리고 겸사겸사 핫팩 하나 있으면 이제 모두가 행복하고, 너무 추울 때 이제 목 뒤에 이렇게 살짝 얹어 놓으면 또 따뜻한 이게 천국 같아요. 하나 있으면 매우 좋습니다. 핫팩 꼭 하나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에너지바 미니 사이즈. 이 미니 사이즈가 중요해요. 에너지바가 있으면 좋은데, 스키랑 보드 모두 상당한 고강도 운동입니다. 추운 곳에서 또 하니까 칼로리가 쭉쭉 빠지고요. 핫브레이크 미니, 뭐 자유시간 미니, 뭐 혹은 ABC 초콜릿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작고 이제 하나씩 갖고 다닐 수 있는 거. 요런 당덩어리 하나가 나와 우리를 살릴 수 있습니다. 오타났네요. 나와 우리를 살릴 수 있습니다. 경험상 원래 사이즈, 원 사이즈보다 미니가 들고 다니기도 좋고 먹기도 편합니다. 한 입에 쏙 들어가고. 그리고 썸남 썸녀가 힘들어 할 때 무심하게 하나 하면서 툭 이렇게 건네면 오늘부터 1일이에요. 자, 핫팩이랑 같은 주머니에 넣어두면은 재앙이겠죠? 녹아서. 되도록이면 리프트 위에서는 까먹지 말고요. 왜냐면은 이거 까먹다가 스키 폴 때 장갑, 고글, 그리고 정신머리까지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리프트 올라가서 까먹든가 내려오다 까먹든가 아니면 타다가 까먹든가, 리프트에서는 웬만하면 움직이지 마시고, 쓰레기라도 혹시 산에 떨어지면 환경오염도 되니까 엔간하면 리프트에서는 드시지 않는 걸로. 자, 그 다음에 휴지. 자, 추운 데서 운동하면은 생각보다 콧물이 줄줄 흐릅니다. 따로 살 필요는 없고요. 그냥 리조트 화장실 들릴 때 적당히 이렇게 뜯어가지고 둘둘 말아서 주머니에 넣어놓으면 요긴하게 쓰일 거예요. 혹시 친구나 썸남 썸녀가 코라도 훌쩍인다면 이렇게 좀 건네주시고, 그 다음에 특히 비염 환자들은 아시죠? 이 막 코가 한참 막혀 있다가도 강하게 운동하면 갑자기 코가 뻥 뚫리면서 코 줄줄줄줄 새잖아요. 필수입니다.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헬멧. 중요하죠. 요즘 들어서 굉장히 중요해진 게 헬멧인데, 옛날에는 사실 헬멧 쓰시는 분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이제 몇 년 전부터 안전 이런 거 좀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헬멧을 많이 쓰기 시작했는데요. 이거 다 이제 샵에서 렌트가 가능하니까 렌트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겠고, 자, 이렇게 헬멧에 고글이 달려있는 버전이 바이저라고 불립니다. 이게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우리가 쓰던 그냥 헬멧 이렇게 있고요. 자, 이 헬멧이 보통 5,000원 정도에 이제 빌릴 수 있는데, 바이저 같은 경우는 15,000원 받더라고요. 굉장히 비싼데 사실 바이저보다는 그냥 헬멧을 추천드립니다. 싸니까. 이 고글을 초보분들이 이거를 쓸 일이 거의 없어요. 이거 덮고 타시는 초보분들을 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시야가 가리고 답답합니다. 그래서 사실 필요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이바 정도 쓰시면 좋고, 이거는 이제 많이 쓴다고 하면은 리프트 탈 때 햇빛 가리개용 정도로 그때 쓰고요. 막상 스키 탈 때는 다 올리고 타세요, 대부분. 이건 고수들이 빨리 달릴 때 바람을 피하려고, 주행풍을 피하려고 쓰는 거지, 초보분들은 주행풍이 날 정도로 빠르지 않습니다. 자, 바이저와 일반 헬멧을 스키샵에서 렌탈 가능하고요. 바이저가 2배 정도, 1.5배 정도 비싸고, 그 다음에 안전상 이제 쓰는 걸 추천드려요. 개인적으로는 헬멧이 그 비니보다 더 따뜻하고 활동성도 좋습니다. 비니는 아무래도 이게 좀 머리에서 좀 놀고 그 다음에 몇 바퀴 구르면, 눈 위에서 몇 바퀴 구르면 좀 처참해지거든요. 머리카락이랑 섞여가지고 굉장히 처참해지는 반면에 헬멧은 다 가려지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나중에 사진 찍을 때도 깔끔하게 나오고 잘 타 보여요. 그리고 특히 보더는 넘어지면서 이제 뒤통수가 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필수로 쓰면 좋겠고요. 슬로프의 눈은, 이건 좀 사이드지만 슬로프의 눈은 푹신하지 않습니다. 이게 초보분들이 아니면 안 타보신 분들이 착각하는 게 눈이니까 폭신폭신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정설을 해놓은, 압축을 해놓은 눈이기 때문에 아스팔트랑 똑같습니다. 아스팔트예요. 넘어지는 포인트는 심지어 아이스링크입니다. 눈이 그래도 좀 괜찮으면 잘 안 넘어지고 잘 가시는데 그 와중에 무주 같은 경우는 눈 관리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금방 또 이제 밑에 얼어붙은 눈이 나옵니다. 그러면 진짜 아이스링크예요. 얼음 위에서 넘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프겠죠? 하이바 꼭, 헬멧 꼭 쓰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보호대, 엉덩이 보호대랑 무릎 보호대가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 보더들이 이용하는 거고 스키어는 이거를 찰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도 뭐 5,000원 정도에 빌릴 수 있는데 요건 아니고 요거. 자, 보더는 필수로 착용을 하시길 바라고요. 꼬리뼈가 생각보다 많이 다칩니다. 이 꼬리뼈 부러지면 진짜 답이 없어요. 생활이 안 되기 때문에 꼭 보호대 차시고요. 사실 보호대 차도 다쳐요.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야 낫고요. 스키어는 안 해도 됩니다. 넘어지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게 얼마나 아프냐? 보호대를 차도 아픕니다. 얼마나 아프냐면 여러분이 방석을 한 2개 정도 엉덩이에 대시고 한번 엉덩이로 낙법을 한번 해보세요. 그 정도 아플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스키어는 안 해도 된다는 거는 이 넘어지는 방향이 스키는 겨드랑이 쪽으로 넘어집니다. 겨드랑이 옆으로 이렇게 넘어지는데 보드는 넘어지면은 정면 아니면 뒷면이에요. 근데 옆으로 넘어지는 거는 이렇게 급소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다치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그 앞뒤는 전부 급소죠. 급소는 다 여기 중앙에 몰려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왕이면 보더는 꼭 보호대를 풀로 차시길 바랍니다. 보호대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비추천 항목이 있는데요. 아까 설명 잠깐 드렸는데 고글이에요. 고글. 고글 다들 쓰는데 왜 고글이 비추인가 라고 하면은 이거는 진짜 초보들한테는 비추인 게 초보자들은 이제 빌려서 처음에 사진 찍을 때까지 이제 딱 쓰고 있어요. 그 다음에 타다 보면 정신이 하나도 없고 무섭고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불편하고 시야도 많이 가립니다. 생각보다 답답해요. 쓰면 진짜 답답해요. 그리고 초보자들은 눈에 바람이 들어갈 정도로 빠르지 않습니다. 이게 자기가 느끼기에는 시속 막 100km로 달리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옆에서 보면 시속 10km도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람이 들어갈 정도로 빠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바람이 들 정도로 빠르게 내려간다 그러면 이미 맨정신이 아닙니다. 고글 같은 거 신경 쓸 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살아남는 것만 집중을 하셔야 되고, 넥워머랑 balaclava랑 같이 쓰면은 이 김이 코 위로 이렇게 빠지거든요. balaclava와 코 사이로 이렇게 김이 올라오는데, 그러면은 또 이게 습기 때문에 고글이 김이 낍니다. 김만 끼면 다행인데 날씨가 너무 추우면 그 김이 그냥 얼어버려요. 그래서 하나도 안 보입니다. 이 김을 없애려면 김이 고글에 닿기 전에 밖으로 날려버려야 되는데, 그러려면 고속으로 달려야 되거든요. 여러분은 그냥 무조건 김이 끼고 그게 얼어붙을 겁니다. 초보분들은 이제 리프트 타고 이렇게 구경을 해보면 대부분 고글은 목에 걸고 있거나 아니면 헬멧 뒤쪽에 그 고글 걸 수 있는 짝대기 같은 거 하나 있는데 거기 뒤쪽에 이렇게 달랑달랑 매달려 있거나 아니면 한쪽 팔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돈이 아깝다는 소리죠. 고글도 10,000원, 뭐 15,000원 할 텐데 빌리는데, 그리고 생각보다 렌탈 고글은 이쁘지도 않아요. 사진 찍었을 때 굉장히 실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렌탈을 하실 거면은 고글은 안 하는 게 좋겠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나중에 잘 타게 되시면 개인 장비를 이제 슬슬 눈에 들어온다 하시면 그때 알아보시는 걸로 하고, 렌탈 할 정도의 초보분들이라면 고글은 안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헤드폰입니다. 헤드폰. 야, 이거는 정말 위험한 물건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는데, 가끔 보면은 이거를 끼고 스키나 보드를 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특히 유명하죠? 그 주변 소리 안 들리게 하는 그 기능도 있고, 뭐 음악, 무주 리조트가 기본적으로 음악이 안 나와서 좀 심심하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런 거를 끼고 세상 혼자 사는 것처럼 그 리조트에서 사람 많은데 이걸 끼고 그 위험한 스포츠를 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위험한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나 오토바이, 자전거를 타는데 주변 소리를 하나도 안 듣고 타겠다는 건데 진짜 세상 혼자 사는 느낌이잖아요. 잘 타는 사람도 그렇고 초보자는 더더욱 그렇고, 이거는 좀 지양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혹시 음악을 듣고 싶으시다면 그 골전도 이어폰 정도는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딱딱한 게 머리에 많이 있으면 그만큼 넘어졌을 때 부상의 확률도 높으니까 이왕이면은 헤드폰 같은 거는 안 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기타 팁으로는 카카오 지도 위치 공유 기능인데요. 이거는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카카오 지도의 위치 공유 기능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렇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카카오톡, 자기 카카오톡에 있는 친구들의 위치를 이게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기능이거든요. 이 카카오 지도에서 할 수 있는 거고요. 초보분들은 이제 생각보다 친구들을 잘 잃어버려요. 같이 내려가기 시작했는데 한 명은 폭주해서 내려가고 한 명은 떼굴떼굴 구르고 한 명은 무서워서 내려오지도 못하고 막 이런 식으로 갈리기 시작하면은 나중에 보면은 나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친구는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럴 때 전화로 톡으로 이제 어디 있는지 설명하려니까 그것도 힘들죠. 시계탑이 보여, 스터프가 보여, 아니면 무슨 리프트 앞에 있어 라고 말해도 모르잖아요. 알 수가 없어요. 그럴 때 그냥 이 기능을 먼저 해놓으면 전화 딱 확인해서 아, 얘는 여기 있구나, 쟤는 저기 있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그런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이제 리프트 타고 올라갈 때 내려오는 속도가 다 다르다 보니까 한참 기다리게 되고 그때마다 이제 전화하면 타고 있을 때는 전화벨이 울려도 들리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 어딨어? 나 다 내려왔어. 막 이렇게 막 말하다가 보면은 막 20분씩 서 있고 이러거든요. 그러느니 그냥 이거 어플 딱 보고 아, 언제쯤 내려오겠구나, 어디쯤 내려왔구나 확인할 수 있으면 서로서로 편합니다. 이렇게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돼서 편리합니다. 요거 한번 잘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이용하시려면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핫팩이 필요하겠죠? 안 그래도 배터리 많이 잡아먹으니까요. 네, 이렇게 무주리조트 가이드 스키장 갈 때 준비물 편을 한번 해봤고요. 가장 기초적인 그냥 준비물이니까요. 요 정도는 준비를 하셔가지고 스키장 이용하실 때 불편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죠.